기다려. 카단 찰 때까지 대기해야 돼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절대 죽으면 안 된다. 아, 제발.
사라져.
자, 개열받네, 진짜. 아, 진짜 미치겠네. 저 패턴에 맞냐.
그 어떤 위험이 닥치더라도
일단 바로 리필 됐거든. 대격돌 20초 뒤에 대격돌 할 거야.
할 뿐.
20초 뒤에. 지금 내 마이크 들리지?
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.
계속, 계속 버블 모아. 버블 아껴라. 버블 묶거나. 한 버블 묶어놔야 된다.
고개란 없다. 모두를
최대한 케어하면서.
아크라시아를 위하여.
낙사, 아, 낙사 없어. 이제 낙사 없어. 낙사 없어서 안 죽어. 걱정하지 마. 가운데로 이동하면 말해줄 거야, 아마. 그 히든 에스더 쓰면은 그때 3버 주면 돼. 곧 나온다. 붙어, 붙어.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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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 어. 경직 생각하면서. 성부, 비성부, 비성부. 나이스. 가운데로 온다. 조심해. 붙어, 들어가. 곧 나온다. 이제 나왔다. 이거 그 하단 쓰면은 그때 버블 주면 돼. 지금 버블. 왔다.
이게 전부인가? 맑해졌군, 카멘.
이제부터 이게 짤 패턴이야. 짤 패턴이야. 똑같아. 오관이랑 똑같아.
거대한 구체들이 붉은 달과 겹쳐져 하나로
맞지마, 맞지마. 이 여기부터 맞는 거 아니야. 아니, 그건 몰라. tactic에 따라 달라. 근데 카단이 아직 안 차서 맞으면 안 돼. 웬만하면. 지금 다른 사람도 집중 중이니까 일단은 하던 대로 하자. 지금은 물감도 바뀌거든, 패턴이. 이거 카운터 치면 안 돼. 4번이거든? 3번. 이거 치면 안 돼. 가운데 모여. 아니야, 아니야. 비성부. 풀어줘. 건설 죽는다, 저. 나이스. 물량 먹어.
카운터. 아, 나, 야. 아. 자, 헤드 고정인데, 아, 그거다. 위치 정하는 거. 12시에 맞춰서, 뭐 늘 하던 거니까. 좋아. 찢은 곳 안전. 영역 전개. 소서 근처로 가죠. 잠깐만. 좀 위험한데? 변수인데? 시정 안 써지잖아, 그거. 나이스. 시대. <laughs> 야, 이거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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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 집중, 집중. 헤드. 이거 무력 안 될 거야, 아마. 안 돼도 괜찮아. 정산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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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로 돌아. 정산하고 조금 견뎌야 돼. 지금 카단 아직 안 찼거든. 3버블이면 묶어놔. 카단 때 3버블 주면 돼. 뭐 1버블이면 절구 주고. 그거는 알아서 하는 거고. 심포 없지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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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, 죽는다, 저. 피해야 돼. 끝까지 피해야 돼. 끝까지 피해야 돼. 이거 패턴 끝나면 카단이다. 저 터진다, 구체 저거.
여긴 내가 맞지.
오케이. 비성부, 비성부, 비성부. 빠져, 빠져, 빠져. 물약 먹어, 물약 먹어. 소속 물약 없나 보다, 저. 절구 하나 깔아줘. 피했다. 아, 나.